안녕하세요. 음, 나 지금 왜 여기서 뭐 하고 있는 거지?
단어쌤, 제가 지금 출장이 있어서 먼저 가볼게요.
네? 저기요! 휴, 그래도 진행은 해야겠지. 이번에 우리의 커플에 대해서 채널에 오신 분은 저번에 예고한 예슬준호 커플입니다. 자기소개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 저는 귀엽고 사랑스러운 예슬이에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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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다음 준호씨 자기소개해주세요.
님들 hi.
아, 네, 이제 우리의 커플에 대해서 시작합니다. 서로 호감이 생긴 시기는 언제인가요?
저야 당연히 우리 준호가 저의 매력에 빠져서 뉴욕했을 때부터요.
준호씨 good. 자, 그럼 사귀게 된 계기는 무엇인가요?
예약은 제가 했지만 뉴욕에는 관심도 안 줘서 제가 맨날 달라붙어서 놀았더니 준호가 갑자기 저한테 관심을 뿅뿅 늘려줘서 고백하는 순간.
그래요. 내가 했어요. 제가 어디가 예쁘다고 다른 사람이 데려가요. 너무 달라붙어서 그냥 좋네요.
두 분 연애하는 거 매우 좋아하시나 보군요. 연애세포가 살았네요. 저도 좀 연애하고 싶네요. <laughs> 다음 이 시간에 나래 종석 커플과 찾아오겠습니다.